십자가 앞에 선 사람들, 오늘은 예수님을 끝까지 떠나지 않고 그 예수님을 끝까지 지킨 사람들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는 두 부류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들마다 함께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며 예수님과 함께 사역을 했던 제자들입니다. 대표적으로 열두 제자들이 있었고 그들 외에도 정확한 숫자는 알 수 없지만 다수의 제자들이 있었지요. 또 다른 부류의 제자들은 이 베다니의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이 남매들처럼 각자 생업이 있고 각자 집이 있는 상태에서 그 집에서 생활을 하다가 예수님께서 그 마을에 방문을 하실 때에 초대를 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뜻에 따라 살아갔던 한 부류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 중에서 이름이 널리 알려진 제자들은 앞서 말씀드린 열두 제자들이 있었지요. 하지만 그들 외에도 우리가 잘 모르지만 열두 제자들처럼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여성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예수님의 이모이자 요셉의 동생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 수잔나, 살로메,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막달라 마리아 이렇게 있었죠. 성경에 마리아라는 이름이 참 많이 나오는데요. 그 이름이 다 같은 사람이 아니고 같은 이름에 다 여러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들은 비록 그 이름들이 자주 나오지는 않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그 십자가 현장을 끝까지 지켜보았던 여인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 절 사십일 절 한번 보십시오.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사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제외하면 우리에게 가장 많이 알려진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이 여인이 매춘부였다 이렇게 잘못 알고 있는 경우도 참 많이 있는데요. 그것은 성경적인 근거가 없는 사실이 아닌 이야기입니다. 막달라 지역에서 온 이 마리아라는 여인은 일곱 귀신이 들렸던 여인이었지요. 누가복음 팔 장 이 절 한번 보십시오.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마리아가 일곱 귀신이 들렸다 하는 것은 그녀가 큰 죄인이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가 온갖 종류의 정신적인 피해를 입히는 악한 영들로 인해서 고통받았던 여인이다라는 뜻이지요. 예수님께서는 귀신에게 괴롭힘 당하는 그 마리아를 용서하신 것이 아니라 그녀로, 그녀가 악한 영으로부터 빠져나올 수 있도록 그 악한 영으로부터 그녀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귀신이 그녀에게서 떠났을 때에 그것은 마치 갇혀있던 흑암의 감옥에서 해방된 것 같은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빛 되신 예수님께서 칠흑 같은 흑암 가운데 있는 그녀에게 자신이 머금고 있는 빛을 비춰주셨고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느낄 수 없었던 그녀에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이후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가장 헌신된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삼 절입니다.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막달라 마리아는 자기처럼 병고침을 받은 몇몇 여자들, 또 귀신으로부터 구원을 받은, 쫓김 귀신을 쫓아낸 그 모든 구원을 받은 다른 여자들, 이런 여자들과 함께 자기들의 소유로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섬겼습니다. 자신에게 빛을 비춰주신 주님께서 자신과 같이 흑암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또 다른 빛을 비춰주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녀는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돕고 예수님을 섬겼던 것이지요. 실제로 그녀는 예수님과 함께 가는 곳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귀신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질병과 고통에서 치유되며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얻는 것을 직접 보았습니다. 꿈이 없던 그녀에게 꿈이 생겼고 소망이 없던 그녀에게 소망이 생긴 것이죠. 자신이 따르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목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의 꿈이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모든 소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녀에게 다시 흑암이 뒤덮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토록 믿고 따르고 사랑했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어느 곳에서든 위풍당당하셨던 우리 주님이 초라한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수치를 당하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하던 주님의 그 두 팔은 힘없이 나무 위에 못 박혔습니다. 그녀 안에 있던 악한 영을 물리친 그분께서 지금은 악에게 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녀를 괴롭히던 모든 고통에서 구원해 주신 분이 이제 그 고통을 몸소 겪고 계신 것이지요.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조롱합니다. 스스로를 구원하지 못한다 비웃습니다. 엘리야를 부르는 것 같도다. 엘리야가 내려와서 그를 구원하는가 보자. 사람들이 그를 비웃기 시작하지요. 그런 말을 듣는 마리아는 이제 세상의 빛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예전의 그녀가 아니었습니다. 흑암에 무기력하게 갇히던 나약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흑암의 깊음 속에 갇혀있을 그때에 그 흑암 속을 뚫고 들어와서 자신을 구해주신 주님이셨기 때문에 이제는 자신이 주님의 흑암 가운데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그 흑암 가운데서 구해낼 수 있는 능력은 그녀에게 없었지만 그분을 떠나지 않고 그 흑암의 한가운데서 그분과 함께 그 흑암 속에서 함께 하는 것은 가능했던 것이죠. 그녀는 끝까지 자리를 지키면서 도저히 감당하기 힘든 그 고통의 모습을 끝까지 지켜봅니다. 주님의 마지막을 외롭게 보내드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고통 속에 일그러진 눈으로 자신의 사랑하던 제자들을 찾으실 때에 잠깐이라도 마리아 자신의 모습을 그분의 눈에 담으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도 똑같이 붙잡힐 수 있는 위험에 있었지만 빛이 사라진 어둠의 세상을 맞이해야 하기 때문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도 있었지만 그녀는 끝까지 그 자리에 남아서 그 괴로운 어둠의 시간을 주님과 함께 견뎌내었습니다. 빛도 희망도 위로도 없는 골고다 언덕 그 끔찍한 십자가 앞에서 그녀는 끝까지 주님을 향한 그녀의 신실한 사랑, 주님을 향한 그녀의 신실한 그 마음을 지켜나갔지요. 막달라 마리아는 인류 역사상 가장 어두운 시간을 예수님과 함께 견뎌냈고, 반대로 예수님은 자신의 곁을 끝까지 지키는 이 마리아와 함께 그 시간을 견뎌내셨습니다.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만 부활의 빛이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마리아가 갇혔던 이 악한 영의 감옥 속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힘없는 사람들의 절망과 억울함 그 한가운데로 예수님께서 친히 들어가셨습니다. 이 땅에서 죄의 결과로 빚어진 온갖 고통들 속으로 친히 들어가셔서 그 고통을 체험하시고 견뎌내셨습니다.
그래서 그 고통을 다 경험해 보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 고통을 다 겪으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고통 속에 있는 그 순간에도 내가 네 고통한다, 그 고통을 헤아려 주시고 그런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만이 흑암의 깊은 곳에 있는 사람들을 건져서 빛으로 인도해 낼 수 있기 때문에 주님은 그 십자가 한가운데로 친히 들어가신 것이지요. 주님의 십자가 앞에 서서 주님과 함께 어둠의 시간을 견뎌낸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앞서 소개한 여러 여인들이 그 자리에서 함께 그 시간을 견뎌내고 있었지요. 사실 예수님 당시의 여인들은 온전한 사람으로서의 대접을 받지 못했습니다. 성전에 들어가도 여인들의 뜰이라고 하는 성전 중간에 있는 마당까지만 들어갈 수 있고 그 안쪽으로는 들어갈 수가 없었지요. 온전한 사람으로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에 사람들의 숫자를 계수할 때도 그 숫자에 들어가질 못했습니다. 여인들이 하는 증언은 법적인 효력이 없었기 때문에 재판장에서 법적인 증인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증인으로서 인정을 받지를 못했죠. 그런데 이러한 위치에 있었던 여인들이 끝까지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봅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힘들어하시고 예수님께서 가장 고통스러워하실 그때, 예수님께서 가장 외로우실 때, 심지어는 하늘 아버지께서도 그분을 버리시고 그분으로부터 등을 돌리실 그 외로운 시간에 그곳 그 자리에서 오직 이 여인들만 예수님 곁을 지켰습니다. 예수님 곁을 끝까지 지킨 사람은 열두 명의 남자 제자들이 아니라 평상시에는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대접받지도 못했던 이 여인들이었던 것입니다. 누가 과연 우리 주님의 가장 참된 제자일까요? 이들은 당장이라도 로마 군인들에게 그리고 그곳에 모여있는 성난 군중들에게 붙잡혀서 함께 죽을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 만큼 십자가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이런 용기를 가지고 어떻게 그 두려움을 물리치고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요? 주님께 큰 은혜와 사랑을 받았고 자신들도 주님을 한없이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목숨도 아깝게 여기지 않을 정도로 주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십자가의 길에 함께 설 수 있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요한 일서 사 장 십팔 절 상반절 한번 보십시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주님을 향한 온전한 사랑 때문에 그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들을 다 몰아내고 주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신 그 말씀 그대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신의 두려운 마음을 부인하고 자신의 지금 형편과 상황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끝까지 따랐던 것이지요. 막달라 마리아는 십자가에서만 주님을 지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한번 보십시오. 요셉이 세마포를 싸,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무덤까지 주님과 함께 따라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길고 긴 그 흑암의 시간 사흘을 견뎌내고 안식 후 첫날에 가장 먼저 무덤으로 달려가게 되지요. 그리고 그 무덤이 비어있는 사실을 가장 먼저 발견한 여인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 한번 보십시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 주님을 가장 먼저 만나게 된 여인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마지막까지 자신과 함께했던 마리아를 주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셔서 가장 먼저 만나주셨던 것이지요. 십 절 이어서 한번 보십시오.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막달라 마리아는 결국 사도들에게 찾아가서 그 사도들에게 가장 먼저 복음을 전한 사도가 됩니다. 사도들의 사도가 된 것이지요. 사도들에게 주님의 부활의 소식을, 이 복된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한 여인, 주님의 복음을 이 인류 가운데에 가장 먼저 선포한 여인, 그 여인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모두가 도망하고 주님을 버렸을 그때에도 주님과 함께 흑암 끝까지 내려갔던 그녀가 가장 먼저 빛의 소식을 들고 여전히 흑암 가운데 있던 사도들에게, 여전히 흑암 가운데 빠져있던 그 사람들에게 빛의 소식을 전하며 그 빛을 비춰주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끝까지 지킨 사람들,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의 이야기를 여러분 들으시니까 어떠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그때 그 십자가 앞에 섰다면 이 여인들과 같이 끝까지 주님 곁을 지킬 수가 있었을까요? 굳이 이런 상상을 하시지 않다 하더라도요, 오늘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역시 주님 곁 그 자리를 끝까지 지켜야 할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승승장구해 나갈 때도 있지요. 마치 주님 곁에서 온갖 기적들을 목도하고 실제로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내 손으로 그 기적을 일으키는 것까지 경험하는 것처럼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많은 열매들을 맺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그렇게 좋은 날들이 있지요. 우리는 그때도 주님 곁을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주님께서 무기력하게, 나약하게, 비참하게 십자가를 지셔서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 같을 그때, 세상의 모든 빛이 꺼지고 캄캄한 흑암이 온 세상을 뒤덮인 것처럼, 내 인생 전체를 뒤덮은 것처럼 흑암 가운데 있는 것처럼 여겨질 그때, 우리의 하는 일마다 잘 안 풀리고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어 답답함을 느끼는 그때에, 꿈도 소망도 모두 내려놓아야 하는 절망적인 바로 그때, 그때 우리는 더욱 더욱 더 주님 곁을 지켜야 합니다. 아무리 깊은 흑암이라 할지라도 결국에는 주님의 강력한 빛으로 그 모든 흑암을 몰아내고 저와 여러분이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 곁을 지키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